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파리촌놈입니다. 제가 지금 서울에 와 있습니다. 서울에 온 지가 이제 한 2달이 넘은 것 같아요. 제가 3월 12일 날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2달 동안 서울에서 뭐 이런저런 일들이 많았고 아직도 파리에는 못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솔직히 뭐 가야 일이 없고 그래서 서울은 훨씬 좀 더 활동적이고 일이 많기 때문에 서울에서 좀 정리가 될 때까지 머물면서 일을 좀 하고자 서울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오랫동안 영상을 안 찍고 해서 이제 영상을 좀 찍어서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서울 생활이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됐고 좀 적응이 돼가고 있기 때문에 서울의 이런저런 모습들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에 있지만 프랑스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고 서울에 뭐 프랑스 식당들도 많고 이러니까 시간 되는 대로 그런 식당들도 한번 찾아가서 소문에 좋은 식당들 뭐 이런 것들 한번 찾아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서울에 있지만 뭐 프랑스적인 것들, 프랑스에 대한 이야기 뭐 이런 것들을 좀 같이 나누면서 그렇게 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일단 덕수궁에 왔는데 덕수궁에서 이런저런 밀린 이야기들 좀 하고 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가시죠. 네, 덕수궁 아주 좋습니다. 여기 뭐 나무도 너무 예쁘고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서 그런데 날씨 좋은 날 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이제 서울에 있으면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 서울에서 찾는 어떤 프랑스에 대한 요즘에 이제 파리 서울에도 빵집들이 좀 파리스러운 빵집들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빵집들도 좀 찾아가서 한번 빵도 한번 먹어보고 같이 한번 서울에 있는 프랑스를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프랑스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뭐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얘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또 가이드 같이 하면 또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안 했었는데 얘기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프랑스 하면은 유럽에서는 가장 큰 나라입니다. 땅덩어리가 가장 넓습니다. 한 55만 평방킬로미터. 그러니까 우리나라 남한의 한 5배 반 정도. 자연적으로는 너무 좋죠. 거의 평지예요. 산이 별로 없어요. 특히 이제 북쪽으로 갈수록 산이 없습니다. 그래서 파리와 그 주변에서는 산을 거의 찾기가 힘들고요. 그 파리에서 등산을 내가 한번 하겠다 그러면 남쪽으로 한 500km 내려가셔야 등산을 한번, 제대로 된 등산을 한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산도 없는 동네에 또 우리나라 분들이 한동안 그렇게 또 등산복을 입고 파리로 오셔가지고 파리 사람들 깜짝 놀라죠. 특히 우리는 막 등산화도 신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깜짝 놀래, 어디 산이 있나 이렇게 보면은 그 복장으로 이제 뭐 루브르 박물관 가고 뭐 프랭땅 백화점 가고 뭐 이러니까 또 놀래고 뭐 이러는데, 요즘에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등산복 입고 다니는 게 중국 사람들 눈에 좋아 보였나 봐요. 그래서 저희는 또 중국 사람들이 또 그렇게 등산복을 입고 와요. 그러니까 뭐 봄, 가을 되면은 뭐 온 파리가 그냥 이 동양 관광객들이 막 등산복을 입고 와서 난리가 한번 또 나. 그래서 어쨌거나 프랑스는 산이 없어요. 굉장히 평평한 평지들이 많고 구릉이 이제 좀 있죠. 구릉이 좀 있고 땅이 굉장히 기름진 땅입니다. 그래서 농사 짓기에는 아주 좋은 그런 땅을 가지고 있는 곳이 프랑스 땅. 그래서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뭐 많이 생산하죠. 밀도 나고 뭐 이런저런 것들이 많은데, 프랑스 하면 가장 뭐 유명한 것이 이제 포도죠. 포도주. 그래서 프랑스는 식용 포도는 별로 잘 안 재배를 하지 않습니다. 식용 포도는 다 뭐 이태리나 어디 뭐 딴 나라에서 이제 수입을 해서 먹고, 거의 이제 포도주용 포도를 많이 재배를 하죠. 왜냐하면 같은 단위 면적당에 다른 작물들 이렇게 심는 것보다는 포도를 심어서 포도주를 담궈서 파는 게 훨씬 수익도 높고 안전적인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포도주를 만드는 그 포도 농사가 굉장히 이제 뭐 날씨도 좀 좋아야 되고 땅도 좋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북쪽은 잘 안 돼요. 북쪽은 항상 비가 오고 흐리고 뭐 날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잘 안 되고, 주로 이제 파리에서 좀 남쪽으로 내려가야 그래도 좀 좋은 포도밭들이 이제 많죠. 그래서 여러 군데 이제 유명한 포도 산지들이 많은데, 뭐 가장 유명한 데는 보르도죠. 보르도 지역이고, 그다음 이제 부르고뉴라는 지역, 그다음에 이제 조금 싼 포도주가 이제 많이 나는 곳은 COTE DE RHON. 그러니까 론강이라는 강이 이렇게 저쪽 스위스 레만호에서부터 시작돼서 이렇게 쭉 흘러서 남쪽으로 지중해까지 이제 빠져나가는 큰 강이죠. 우리가 이제 흔히 아는 뭐 고호의 뭐 별이 빛나는 밤 뭐 이런 것도 이제 그 아를르라는 동네에 있는 그 가운데 론강이 이렇게 흘러가는 그 주변 밤 풍경을 이렇게 그린 거죠. 그리고 아비뇽을 가셔도 아비뇽 그 교황청 바로 옆에는 론강이라는 큰 강이 이렇게 흘러요. 그러니까 리옹이라는 프랑스 두 번째 도시에서부터 남쪽으로는 론강이라는 강이 엄청나게 큰 강이 이렇게 흘러요. 그 주변으로가 엄청난 포도산지들이 이제 자리 잡고 있는 거죠. 거기서 이제 가장 유명한 곳은 이제 저기죠. 샤토네프드 파프라고 하는 CDP라고 이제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그래서 포도주 이 평론가 중에서 가장 유명한 로버트 파커가 가장 좋아하는 포도산지예요. 포도주예요. 그래서 로버트 파커 때문에 뭐 거기가 엄청 떴죠. 한동안 막 파커가 막 10점 만점을 주고 막 이런 와이너리들이 그 동네에서 많이 나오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유명해진, 그래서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간 그런 곳인데, 어쨌거나 뭐 그런 론강변, 네, 주변 포도산지들이 있고, 그 다음에 파리에서 동쪽으로 가장 가까이 있는 한 120km 뭐 이 정도 가면 있는 곳이 이제 샹파뉴예요. 그래서 이제 영어식으로는 이제 샴페인이죠. 샴파뉴라고 하는 동네가 이제 가장 파리에서는 가까이 갈 수 있는 포도산지다. 그래서 거기도 포도산지들은 이제 가을에 가시면 굉장히 좋아요. 거기가 이제 포도를 다 수확하고 나면 포도 이파리들이 이제 막 이렇게 막 단풍이 들죠. 그러면 그 막 포도밭들마다의 그 풍경이 한 폭의 수채화 같이 아주 멋진 그런 풍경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파리를 혹시 가을에 오신다면 그 이제 에페르네라고 하는 곳에 가시면은 그 샴페인 공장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공장들을 이제 방문할 수 있거든요. 방문하면 입장료를 내면 지하에 막 그 석회암 동굴 안에 샴페인 뭐 저장소 뭐 이런 곳들 보여주고, 그다음에 샴페인 시음도 좀 하고 뭐 이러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뭐 가장 추천하는 곳은 저기요. 보르도. 보르도가 가장 잘 돼 있어요. 와이너리 투어 같은 뭐 이런 것들이. 그래서 보르도는 파리에서 조금 멀죠. 한 650km 정도 남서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시면 있는 곳인데, 그 보르도는 떼제베 타고 뭐 가시면 되죠. 떼제베 타시면은 한 3시간 채 안 걸려서 갈 거예요. 가시면 보르도 그 시내에 그 관광 안내소 가면 매일 있어요. 그 와이너리를 가는 버스 또는 뭐 소규모 인원이 뭐 밴 같은 거 타고 이렇게 이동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거기 가시면은 이제 포도밭들도 보고, 와이너리 이제 구경도 하면서 포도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어떻게 뭐 어디다 넣고 뭐 발효를 시켜서 뭐 어떻게 오크통에 어떻게 담겨지고 뭐 출시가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것들 이제 설명을 쭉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도 한번 보시고, 시험도 한번 하고, 이렇게 해서 특히 이제 좋은 와이너리들은 일찍 미리 예약을 하셔야 돼요. 흔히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뭐 보르도 5대 샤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샤또 마르고라든지, 또 이제 뭐 로스차일드, 호실드 집안에서 주로 이제 운영하는 뭐 이런 것들, 무통 호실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일찍 이렇게 몇 개월 전에 예약해 가실 수 있는데, 당일날 가셔도 어떤 와인이 좋은 와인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많이 먹어보는 게 제일 좋겠죠. 많이 먹어봐서 이제 좀 싸도 내 입맛에 맞는 그런 와인을 찾는 게 제일 좋은데, 그렇지 않으면 보통 이제 저희가 와인에 이렇게 보면은 Grand Cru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CRU, Grand Cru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이거 이제 오래됐죠. 1855년에 파리에서 이제 만국 박람회 있을 때 그때 이제 만들어진 등급표예요. 그래서 보르도 지역에 주로 이제 그 메독 지역에서 그 와이너리들끼리 이제 등급을 이제 매기는 거예요. 이 집, 이 포도밭의 와인은 좋은 와인이다라는 등급을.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 벌써 한 170년 이렇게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뭐 그게 그렇게 믿을만 하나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래도 Grand Cru라고 일단 적혀 있으면 기본 이상은 되는 와인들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5대 샤또는 그때 1등급을 받았던 4개 와이너리. 그때는 처음 그때 1등급 줄 때는 4개밖에 없었어요. 4개밖에 없었는데 나중에 이제 무똥이 엄청나게 돈 쓰고 뭐 개발하고 뭐 라벨에 유명한 예술가들의 이제 라벨을 매년 이렇게 뭐 붙이고 뭐 이런 엄청난 노력을 하면서 1973년인가 이제 무똥이 올라왔죠. 그래서 1973년부터 5대 샤또가 이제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이제 1등급은 4개 샤또였죠. 어쨌거나 뭐 그런 와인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 때문에 나중에 이제 와인을 한번 다시 얘기를 한번 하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뭔 얘기하다가 이렇게 농사 얘기하다 그랬죠. <laughs> 어쨌거나 포도밭에 이제 가을에 가는 게 좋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하다가 이렇게까지 왔는데, 한번 가세요. 가을에 한번 9월 말 10월 초 뭐 이럴 때, 9월 중순쯤에 가면 이제 한참 이제 수확철이에요. 그때 이제 보르도 지역이나 뭐 부르고뉴 지역 이런 데서는 이제 매일 9월 달이 되면은 전문가들이 이제 포도 알갱이 이렇게 따서 이렇게 봐요. 햇빛에다 이렇게 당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가장 적당할 때, 가장 적당한 시기를 딱 정해주면 그때 이제 한 일주일 상간으로 다 따야 돼요. 그 기간이 이제 포도를 수확하는 기간인데, 그러니까 이제 좀 싸구려 와이너리들은 기계로 뭐 대충 이렇게 막 따죠. 뭐 와인값도 싼데 그 뭐 인건비 들여서 어떻게 따겠어요. 근데 이제 좀 고급 와이너리들은 다 그걸 손으로 이제 딴단 말이에요. 거기 보르도는 가면은 와인밭이 정말 지평선이요. 끝도 없이 막 쫙 막 포도나무들이 펼쳐져 있죠. 그래서 그런 이제 고급 와이너리들은 뭐 엄청나게 큰 밭을 사람이 다 따야 되니까 그때 이제 인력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일 일을 잘하는 친구들은 이제 집시들이죠. 집시들이 1년에 유일하게 노동으로 돈을 버는 시기가 와인을 따는 시기다. 그래서 막 그 소매치기 하는 그 빠른 손으로 얼마나 와인을 잘 따나 몰라요. 굉장히 잘 따죠. 와인의 주인들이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보르도가 이제 대학이 있으니까 대학생들이 이제 아르바이트를 많이 해요. 그때는 이제 많이 기다리죠. 왜냐면은 이제 뭐 일손이 많이 딸리니까 학생들 이제 기숙사 있고 이런데 이제 새벽에 버스를 갖다 대면 애들 뭐 자다 일어나서 그냥 뭐 잠결에 그냥 버스 타면 가는 거예요. 포도밭으로. 포도밭으로 가서 넉마 하나씩 던져주면 고랑에 이렇게 한 명씩 이렇게 서요. 넉마 메고 고랑에 이제 전지가위 하나 들고 쭉 가면서 이제 따는데, 문제는 이 포도주용 와이너리들이 여러분들 영화나 뭐 이런 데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키가 안 커요. 요만해요. 딱 성인의 허리께까지 요 정도는 나무 크기. 그러니까 그 밑으로 이제 과실이 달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딸려면 완전히 뭐 거의 엎드리다시피 오리걸음으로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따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끝도 없는 그 고랑을 혼자 이렇게 막 전지가위로 그 고랑에 있는 양쪽은 다 지가 따야 되니까 한 100m 못 가죠. 처음 가는 애들은 뭐 다 기절하고 뭐 나중에 병원비가 더 들고 뭐 이런 아르바이트지만, 그래도 이제 가장 좋아하는 게 엄청 주는 거예요. 뭐 먹을 걸. 시골 인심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도 뭐 일하는 일꾼들이니까 먹을 거 이제 막 고기도 구워주고 뭐 와인도 뭐 실컷 마시게 이렇게 주고 뭐 이러니까 돈 없는 유학생들이 뭐 포식하는 거죠, 그날은. 그래서 가을에 와인 수확철을 유학생들이 가장 기다리는 아르바이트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죠. 어떻게 그러니까 그 비싼 와이너리의 주인들의 생각은 그래요. 포도 알맹이 한 알 한 알이 다 자기네들은 이제 정성인 거죠. 천지인의 작품이다. 하늘 날씨도 좋아야 되고 땅이 굉장히 좋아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테루아라고 하죠. 땅이 어떤 땅에서 자라는 포도가 이제 맛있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가 뭐 굉장히 많아요. 옛날부터 이제 수도승들이 많이 했었고, 그래서 부르고뉴 가면은 제일 비싼 로마네콩티 로마네콩티 같은 경우에는 저도 가봤는데 밭이 뭐 얼마 안 돼요. 이렇게 뭐 몇 헥타 안 될 거예요. 조그만 뭐 이런 거기 이제 돌로 이렇게 막 그 경계를 쌓아놓고 바로 그 돌 사이로 옆에 이제 또 다른 그 포도밭이 있죠. 그래서 그런데 그 로마네 콩티만의 어마어마한 그 가격이 매겨져 있단 말이에요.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데는 왜 싼가? 그만큼 이제 그 땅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어떤 땅은 뭐 석회가 이제 많이 있는 땅, 어떤 모래가 많은 땅, 어떤 진흙이 많은 땅, 뭐 이런 데서 이제 나오는 포도주들이 맛이 다 다르다라는 게 정말 신기하죠. 그래서 그 땅이 아주 좋아야 한다. 그리고 인간의 노력이 많이 들어갑니다. 벌써 이제 뭐 봄에 아직 잎이 피기도 전에 벌써 뭔가 막 일들을 막 하고 있죠. 그 사람들은. 한 해 수확이 뭐 어마어마한 수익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어쨌거나 천지인의 작품이다. 그리고 이제 와이너리들 이름이 다 샤또죠. 샤또. 샤또는 보통 이제 궁전 뭐 이런 거예요. 가장 유명한 샤또가 이제 백사이죠. 베르사유 샤또. 와이너리들 왜 샤또가 붙냐면은 프랑스 대혁명 이후로 1789년에 대혁명 이후로 부르주아들이 엄청나게 이제 부와 권력을 갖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제 그 부르주아들이 산업혁명과 함께 도시가 이제 발달되죠. 그래서 농촌을 그때 많이 이제 사람들이 떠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제 와이너리들이 많이 무너지고 이러면서 싼 값에 와이너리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와이너리 많이 무너지면서 이제 그게 또 와인이 점점 생산이 줄어드니까 가격이 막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가 기회다 싶어가지고 뭐 이 부르주아들이 돈을 가지고 엄청난 포도밭들을 매입을 해서 와이너리들을 이제 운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때 이제 부르주아들은 돈도 있고 어느 정도의 이제 권력도 있었기 때문에 어떤 귀족 코스프레를 많이 했어요. 명예가 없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다 같은 평민들이었기 때문에 일반 평민들이 볼 때는 귀족들을, 옛날 귀족들 대하는 모습과 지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일반 부르주아들을 대하는 모습이 다르죠. 같은 평민이다라는 입장에서 만만하게 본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만의 어떤 뭐 돈을 주고 귀족 자기를 산다든지 자기 자식들을 좋은데 뭐 주로 이제 법관들을 많이 시켰어요. 우리나라도 뭐 한동안 그 사자 붙은 직업에 굉장히 부모들이 많이 노력을 했죠. 프랑스도 옛날에 다 그랬어요. 그래서 법관, 판사, 뭐 이런 사람이 되면은 존경을 받는다라는 이미지 때문에 법대에도 많이 진학을 시키고 이렇게 하는데, 어쨌거나 그렇게 되면서 이 양반들이 이제 자기네들 만든 와이너리는 멋진 건물을 딱 저택을 만들고 샤또라는 이름을 붙여요. 그래서 보르도 쪽은 거의가 다 와이너리 이름은 샤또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이 포도주 한 가지만을 가지고도 뭐 굉장히 다양한 재미있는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요즘은 와인도 많이 드시는 것 같고 하시던데, 포도주에 대해서 다음에 한번 더 자세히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포도주의 종류라든지 유명한 이 와이너리라든지 뭐 그런 뭐 역사 있는 이야기 뭐 이런 것들, 유명한 누가 마셔서 유명해졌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다음에 한번 얘기를 한번 하죠. 프랑스에 대해서 서울에 제가 있으니까 더 좀 프랑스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은데, 프랑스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씩 얘기를 좀 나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제가 시간 날 때 식당 같은데, 빵집 같은데, 서울에도 뭐 유명하고 맛있는 빵집들이 워낙 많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가면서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하면 좋을 것 같고, 오랜만에, 너무 오랜만에 지금 뭐 거의 2달이 넘은 상황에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 고마워 좋고요. 구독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좀 더 많은 구독자가 나왔으면 좋겠고, 뭐 이런저런 프랑스에 대한 이야기 같이 나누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스크를 꼭 해야 돼요, 한국에서는. 예, 그래서 마스크하고 이제 저도 조금 더 산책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또 뵐게요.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